이번 시간에는 가로막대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막대 차트는 보통 이렇게 국가라든가 이렇게 항목명이 있고요. 항목이 있고 그 데이터 값들, 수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들을 가지고 순위를 이제 비교하기 쉽게 만드는 것이 이제 가로막대 차트의 주요 활용처인데요. 자, 이 항목명이 길, 길 때도 마찬가지고요. 길면 이 항목명들을 어, 세로축에서는 제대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로축을 많이, 어, 가로막대 차트를 많이 활용하는데, 자, 만들 때 이제 유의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어, 순위이기 때문에 위가 가장 뭐 일 등이면 일 등 해서 가장 뭐 높은 숫자면 높은 숫자 이렇게 해서 위가 가장 어, 높은 값이 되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줄어든다는 생각을 갖게 돼요. 왜 그러냐면 가로막대 차트 자체가 막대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항목명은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항목명을 밑 위에서 아래로 좀 읽게끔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쭉 내려가는데 어, 이럴 때는 보통 어, 내림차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내림차순으로 만드셔야 차트를 봤을 때, 봤을 때 순위를 좀 비교하기가 좀 수월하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이 차트는 제가 미리 좀 만들어 놨는데요. 자, 보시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만들어서 이렇게 뒤, 어떻게 보면 막대 크기를 보시면 뒤죽박죽 되어 있죠. 자, 뒤죽박죽 되어 있는 게 일 등이 어디냐? 자, 보시면 여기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등이 어디냐? 그러면 뭐 미국 여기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내가 일일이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 삼 등이 어디냐? 그러면 이거 요, 요 한국이고요. 사 등, 오 등 이 두 개 부분 또 헷갈리고요. 그 다음에 쭉쭉 보면은 밑에 나머지 부분도 어디가 먼저인지 이게 비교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이렇게 큰 격차들이 있다면 그나마 비교하기 쉬운데 이렇게 미세한 격차들이 있으면 이제 비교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로막대 차트를 쓸 때는 순위를 비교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정렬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값을 내림차순으로 하든지 항목명을 가나다순으로 하든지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선 어, 보통 일반적으로 이 값을 내림차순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서 정렬, 정렬해서 여기 내림차순 정렬이 있죠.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런 형태로 해서 값이 어, 우리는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차트는 오름차순으로 되어 있죠. 이 이유는 차트가 어, 제일 마지막 걸 제일 위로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항목을 좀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서 어, 마우스 이 항목명을 클릭한 다음에 축을 클릭하고 축 서식에서 여기 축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중에 항목을 거꾸로 이런 형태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우리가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국가명, 국가명으로 해서 우리가 어, 내림차순으로 하겠다 라고 하면은 이런 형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원래 원, 원상태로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어, 우리가 수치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부가적으로 좀 강조 한번 몇 개 해볼게요. 여기서 너무 숫자들이 많죠? 숫자들이 많기 때문에 중요한 거 한두 가지만 딱 짚어줘도 돼요. 그래서 이 전체, 이 전체를 어, 하는 것보다 이렇게 뭐 대표적인 거 세 개 아니면 뭐 다섯 개 빼고 이 레이블을 하나씩 없애주시는 것도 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내가 중요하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독일이다 라고 하면 독일을 빼고, 독일을 빼고 이런 형태로 나머지는 다 없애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딱 이 숫자가 너무 많으면 그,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숫자를 다 봐야 된다는 이제 암묵적인 이제 부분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해 주는 거죠. 숫자가 하나만 남긴다면 하나를 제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바꿔, 바꿔줄 수도 있고, 또 여기에서 우리가 강조를 해주면 되죠. 예를 들어 한국을 좀 강조하고 싶다라고 하면 한국만 그래서 색상을 좀 다른 걸로 주황색으로 바꿔볼까요? 음, 주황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기도 하고, 이 부분 텍스트도 또 빨간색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별도로 이것만 이렇게 강조해서 주면은 이 부분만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겠죠. 자, 자, 가로막대 차트를 연도, 시간을 가지고 가로막대 차트를 만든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샘플을 이렇게 테이프로 갖다 놨는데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기입할 때 이럴 때는 어, 낮은 연도부터 높은 연도로 이렇게 좀 많이 기입을 하는데, 차트에서는요, 가장 최근 연도를 가장 위에, 그 다음에 그 점점 내려갈수록 과거 연도, 그러니까 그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이 아니라 연도를 기준, 항목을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 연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삽입해서 차트를 누르고 모든 차트 중에 가로막대형 차트, 이런 형태로 이렇게 가로막대형 차트를 만드시면 이런 거 없애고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좀 편집 좀 해보겠습니다. 이 색깔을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어, 회색 계열로 좀 바꾸고, 너무 간격이 너무 넓기 때문에 막대가 작아 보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칠십 좀 바꿔서 어, 이런 형태로 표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 필요 없겠죠. 이렇게 그 막대의 데이터 값이 표시가 되면 사실 이 축이 큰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고 이 부분은 이제 제외하셔도 돼요. 자, 이런 형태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런데 이제 비교가 조금 어렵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평균 이상을 했던 해, 평균 이하를 했던 해라는 것을 또 구분해 주고 싶어 해요. 자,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어, 그 도형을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예를 든다면 우선 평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정렬해서 평균, 어, 여기 자동 합계에서 평균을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평균을, 어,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평균을 계산을 해보면 육십육 점 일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삽입 해서 도형, 그 다음에 선을 가지고 쭉 해서 만들어 놓고 육십육 점이니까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이 선을 좀 표시를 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눈에 띄게 빨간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 다음에 너무 선이, 어, 저렇게 보이니까 점선으로, 그리고 여기에 평균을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것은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평균 육십육 점 이 이런 형태로 하고 글꼴을 조금 바꿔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겠죠. 이렇게 차트에, 차트에 이렇게 부가적인 내용을 조금 넣어서, 넣어서 독자가, 독자가 이 차트를 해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도움이 된다면 도움되는 정보를 이런 형태로 우리가, 어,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지금까지 가로막대 차트를 그 내림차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 알아봤습니다. 항목이 시간이 아니라면 어떤 데이터의 크기순 내림차순으로 하셔야 하고, 항목이 어, 연도라든가 이렇게 시간이라면 시간도 시간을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하셔야 보는 사람 입장에서 수월하게 보고 가장 중요한 게 가장 위에 올라가게끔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